할렐루야, 다소니커뮤니티 매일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진리에 서기 스물두 번째 시간 적그리스도에 대하여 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이 절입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어제의 묵상을 염두에 두시면서 오늘 묵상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적그리스도란 무엇입니까? 적그리스도는 헬라어로 안티크리스토스인데요. 이 말은 반대라는 뜻의 against이기도 하지만 뭐뭐 대신에 라는 뜻의 instead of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그 교회를 철저히 대적하는 존재란 의미도 되지만 교회 안팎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자신이 영광을 받고 지배하며 진리를 왜곡하고 스스로 메시아인 척하는 존재입니다. 즉 우리의 신앙의 초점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에 맞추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세상 정신으로서의 세상인데 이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자의 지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사람이든 사상이든 어떤 물건이든 아니면 어떤 종교나 도덕이라고 할지라도 성도가 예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시각에서 돌이켜 그것을 보게 만드는 것이 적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실제로 요한계시록에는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이 하는 일들이 아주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모방한 기적들을 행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해 그리스도에게서 떠나 자신들을 숭배하게 만듭니다. 돈을 최고의 가치로 섬기게 합니다. 심지어 표를 받지 않으면 거래를 하지 못하게 합니다. 이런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은 우리가 마지막 때라고 부르는 기간 내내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정확히 규정하는 말은 거짓말하는 자들입니다. 이십이 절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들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고 믿지 않습니다. 그냥 인간 예수가 있고 나중에 그리스도가 잠시 오셔서 성육신 사역을 하고 승천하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는 영과 육이 첨예하게 구분됩니다. 그러면서 영은 고상하고 아름다운 세계이며 육은 아무것도 아닌 불쾌하고 불건전한 세계로 남겨두었습니다. 그렇게 자신들만이 특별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던 일 세기의 적그리스도의 세력들, 즉 영지주의자들은 그래서 교회와 공동체로부터 분리되어 떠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마지막 때라고 불리는 말세에는 항상 적그리스도의 세력들도 함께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그리스도가 활동하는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이탈하고 진리를 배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어떤 시련이 있어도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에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떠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적그리스도의 세력에 흔들리지 않고 확고히 이기는 성도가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통일교는 적그리스도입니다. 이만희 신천지도 적그리스도입니다. 안상홍 장길자의 하나님의 교회도 적그리스도입니다. 이단들은 예외 없이 다 적그리스도입니다. 인간인 자신이 메시아라 떠벌리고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헛소리를 하는 곳은 다 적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며 그리스도 예수를 핍박하는 모든 세력들이 다 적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절대 이러한 적그리스도 세력에 흔들리거나 미혹되지 않습니다. 왜냐? 저와 여러분에게는 우리 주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내일과 모레 이틀간 이 기름 부으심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살펴볼 것인데요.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를 바른 말씀으로 인도하십니다. 성령은 반드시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세워지게 만드십니다. 적그리스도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놀라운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이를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감에 있어서도 주의 지혜의 영으로 분별력이 생겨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이러한 세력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세력들을 대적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주의 능력으로 새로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강하고 담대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